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 전부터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오늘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함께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사랑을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지 나누고자 합니다. 에베소서 1장 4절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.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. 이 택함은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부르셨습니다. 나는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부르셨다는 사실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? 내 삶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모습은 무엇인가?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부르셨음을 기억하며 내 삶에서 거룩함을 표현하고 실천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. 에베소서 1장 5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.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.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의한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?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? 생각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삶을 더 충실히 실천할 수 있도록 내 삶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을 더욱 닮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에베소서 1장 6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다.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거저 주셨음을 강조합니다. 이 은혜는 우리의 공로나 자격이 아닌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주어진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깨닫고 찬양하며 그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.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경험하고 있는가? 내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그 영광을 나타내는 모습은 무엇인가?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어떻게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을까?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길 다짐해봅시다. 받은 은혜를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흘려보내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주셨습니다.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함께하십니다. 그 사랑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시길 기도합니다.